자, 지금 뭐 태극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는데요. 자, 이제 양 팀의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왼쪽 진영의 감바오사카 그리고 오른쪽 진영의 수원FC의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저도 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감바오사카가 앞쪽에서 공격 펼쳐나갑니다.
자, 좋은 패스요.
박스 안쪽까지 슛!
슛! 골!
선취 득점 만들어내는 감바오사카입니다.
자, 이른 시간 저희가 뭐 예선 설명을 하고 있을 때 자, 빌드업이 상당히 잘 이루어졌고 그것을 기회를 놓치지 않고 좀 강력한 왼발 임팩트로 선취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감바오사카 히카사 렌코 선수의 득점으로 1대0 앞서 나가는 감바오사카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출발이 굉장히 좋은 감바오사카고요.
자, 그렇죠.
다시 보시죠.
센터백 라인이 올라온 상태에서의 패스가 상당히 침착했고 골문을 확인하고 왼발 임팩트. 이른 시간 내 또 선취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올려줍니다. 박스 안쪽 가슴으로 받았고 우리 바깥으로 흘러나갔습니다.
자, 좋아요.
송보근 패스 측면 쪽 김병수 크로스 헤딩 박스 안쪽 아직 찬스 있습니다.
슛!
슛! 들어가네요!
골!
동점골 만들어내는 수원FC입니다.
자, 수원FC.
스코어 1대1.
자, 뭐 세레머니를 준비한 것 같은데.
네, 선수들이 네, 지금 이 태극기가 보이거든요.
자, 그렇죠, 네.
선수들 정면 쪽으로는.
아, 좋습니다, 네.
네, 감바오사카가 1대0 앞서 있던 상황에서 만회골을 터뜨리면서 스코어 1대1.
자, 뭐 세트피스 상태에서의 조금 세컨 볼에 대한 자신감, 세컨 볼을 잘 잡아낸 이후에
네, 다시 보시죠.
이 장면에서 좀 계속해서 뭐 세컨 볼 다툼이 있었어요. 그리고 잡고 빠른 템포의 슈팅으로
한재훈 선수가 득점을 만들어내줬습니다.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오른발 슈팅
자,
가슴으로 받고 완벽하게 크로스 반대편 길게 갑니다. 볼 잡았고요. 두 명이 역사하고 있는데 연결 왼발 슛!
조금 뭐랄까 일본 축구 좀 계속해서 좀 약속된 플레이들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수원FC 공격으로 이어집니다.
네.
아크 정면 슛! 골키퍼 아다치유가 잡아냈습니다.
자, 지금도 송보근 선수가 측면에서 안쪽으로 치고 들어오면서 좀 힘을 가지고 힘을 받아서 슈팅까지 좋은 시도를 했었습니다.
왼발 슈팅. 자, 여기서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양팀의 전반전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2019 제주국제유스축구대회 감바오사카와 수원FC의 맞대결, 양팀 현재 1대1 균형을 이루고 있는 상태입니다.
모르는 득점 페이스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양 팀의 후반전 경기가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수원FC가 왼쪽 진영 그리고 감바오사카가 오른쪽 진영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코너킥 올려줍니다. 낮게 볼 높게 떴는데요. 안쪽 밀어넣는데요.
자, 어우.
골대 위로 벗어납니다.
지금도 킥 자체가 좀 짧게 올라왔기 때문에 잘라 들어가면서의 조금 형태의 좀 공격 루트를 보여줬었는데,
앞쪽 길게 반대편까지 바라봤었는데요. 최세민이 중앙 쪽 다시 한번 최세민 쪽으로 박스 안쪽입니다.
자, 최세민!
슛!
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조정빈 쪽으로 갑니다.
자, 조정빈.
연결 좋아요. 윤예준 다시 한번 스루 패스!
자, 좋은 패스요.
그리고 아하, 앞쪽으로 연결시킵니다.
자, 좋아요. 반대 있죠?
그리고 띄워줍니다.
자, 좋은 패스입니다.
송유찬이 앞쪽 연결. 공격 이어집니다.
자, 좋아요.
박스 안쪽! 아하, 수비가 먼저 처리를 해내는군요. 윤예준 선수였었는데 반대편 길게 다시 한번 김병수 쪽으로 중앙 쪽 박스 안쪽 슛!
슛!
아하, 골키퍼 정면.
자,
뒤쪽 짧게 볼 빼앗았고 연결하는 과정. 자, 볼 가져왔습니다. 한재훈입니다.
한재훈 슛!
한재훈 들어갑니다.
골!
역전골을 만들어내는 한재훈. 수원FC가 2대1로 앞서 나갑니다.
자, 한재훈 선수, 자, 전반에도 득점이 있었는데 오늘 경기에서 뭐 두 골을 몰아치면서 역전골을 만들어냈습니다.
한재훈 선수의 멀티 득점, 수원FC가 이번 대회 첫 승리를 가져가기에 이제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뭐 어린 선수들도, 어린 선수들이 아니죠.
<laughs> 네, 어린 친구들이 또 굉장히 기뻐하네요.
네. 어린 친구들도 상당히 네, 좋아하고 있고,
다시 보시죠. 득점 장면 정말
이 패스에 그렇죠. 일본 선수의 조금 디펜스에 미스가 있었고 드리블해가면서 혼자서의 조금 오른발 슈팅으로 좀 시원하게 또 골망을 갈랐습니다.
한재훈의 침착한 마무리가 있었습니다.
어쨌든 뭐 디펜스 라인의 조금 처리 과정에서의 미스는 있었지만 패스 타이밍 자체가 좋았기 때문에 또 실수가 나올 수 있었고, 그것을 여지없이 이번 대회 두 골 한재훈 선수 본인의 존재감을 네, 보여줍니다.
네, 그렇습니다. 한재훈의 득점, 수원FC가 2대1로 앞서 있는 상황. 이정규가 볼을 잡습니다. 그리고 뒤쪽 김한호에게. 오, 지금 다시 한번 위기예요.
자, 빌드업 미스가 있었어요.
막아줘야 되는데요.
자,
자, 위기입니다.
아, 네.
들어가는군요. 동점골을 내줍니다. 스코어 2대2.
자, 승기에 있어서 뭐
자,
정규 시간이 끝난 상태에서의 이즈미 케이타가 조금 빌드업의 미스를 잘라내고 좀 골키퍼 키를 넘기는 여유 있는 슈팅으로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수원FC가 이번 대회에서 좀 아쉬움으로 보여줬던 이 집중력 잃었던 모습 경기 막판에 보여주면서 결국 다시 한번 실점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뭐 여유있게 조금 볼을 빼앗은 이후에 골대 확인을 하고 키를 넘기는 슈팅을 보여줬고, 이 전 장면에서의 조금 빌드업 과정에서의 좀 미드필더 숫자가 없었기 때문에 굳이 조금 패스를 주지 않아도 되는 상황에서의 좀 판단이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코너킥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사실 뭐 밀지 않았기 때문에. 자,
자, 이대로 경기를 종료시키는 주심입니다. 자, 2019 제주국제유스 축구대회 감바오사카와 수원FC의 경기, 결국에는 양팀 2대2 무승부로 끝이 났습니다.